조선을 그린 화가. 백성의 삶을 붓끝에 담은 이야기꾼. 그 이름, 단원 김홍도. 오늘 우리는 그의 그림 속으로 들어가 조선의 숨결과 온기를 함께 느껴보려 합니다. 김홍도는 천칠백사십오 년 경기도 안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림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고 조선 최고의 화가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는 도화서에 들어가 궁중의 그림을 그리며 조정의 신임을 받았고 어느덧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화가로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김홍도의 진짜 그림은 왕실의 화려함이 아니라 백성들의 소박한 일상 속에 있었습니다. 서당에서는 훈장의 눈을 피해 몰래 장난치는 아이들의 천진함이 담겼고 씨름에서는 치열한 한판 승부와 그를 지켜보는 군중들의 열기가 느껴집니다. 벼타작은 가을 들녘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농부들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고단한 삶이지만 그 속엔 노동의 품격과 인간의 온기가 가득합니다. 김홍도의 그림은 단순한 풍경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감정이 있고 움직임이 있고 이야기가 있습니다. 붓 하나로 그는 웃음과 긴장, 고요함과 활기를 한 장의 그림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그러나 김홍도의 말년은 그리 밝지 않았습니다. 정치와 시대의 변화 속에서 후원자들은 떠났고 그는 점점 궁핍한 삶에 내몰렸습니다. 천팔백육 년경 김홍도는 역사 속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림 하나하나엔 인간의 삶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단원 김홍도. 그는 붓으로 조선을 기록했고 사람을 이해했고 예술로 시대를 기억하게 했습니다. 그의 그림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이곳이 우리가 살았던 조선이었노라.